너네 멈춰있지 말라고. 라이브드 연장 들어가자. 일해라. 아, 얘가 아니잖아. 일해라. 얼마나 빨리 만들어보자. 와, 진짜 개 빨리 만들어요, 진짜. 우와. 아누비스 아주 멋있는 친구야. 이름부터 존내 멋있어, 아누비스. 그러면 아, 근데 질풍수리도 놓칠 수 없는데. 솔직히. 번개냥이 이제 보내? 번개냥이 놔줘. 천에 한번 날아보자. 오, 후후후. 완전 이뻐. 일해라. 일해라, 얘들아. 쉬지 말고 일을 해. 빨리빨리 날으란 말이야. 어? 이렇게 뭐해. 얘는 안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일해라. 아, 근데 그 전에 내열 복장을 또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잖아. 내열 희귀. 아, 만들어 보자고. 만들어라. 진짜 저기에 저거 붙이면 어떨지 정신 아득하던데? 개좋겠지? 오. 야, 나무팀 분발해, 임마들아. 어? 야, <laughs> 쟤네 막, 어? 800개씩 캐는데 너네 뭐해? 어? 이 올라가는 속도 봐. 얘들아, 너네 분발 좀 해라. 저렇게 높은 데 올라가야 있으려나? 마그피스. 아, 찐따들, 니들은 못 날지. 효화산. 아, 근데 여기 진짜 지형 좀 헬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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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뭔가 용암이 끓는 것 같은 소리가 나요. 진짜 용암이었고요. 어디까지 떨어져? 내가 어떻게 올라갔는데?
화산에서 7시, 1시 방향으로 가면은 많다고? 화산에서 7시, 1시면 7시, 1시 요렇게? 이렇게 돌아야 되네, 그러면? 저거는 근데 그거다. 화염알. 저기 정상? 아, 저길 먼저 갈까? 오케이, 오케이. 아차, 아차. 여기서 또 쉬어. 여기서 쉬어. 여기서 못 쉬어? 아, 여기서 쉬어. 여기서 쉬어. 여기서 쉬어. 어우. 한번 등반하기 이렇게 힘드네. 여기서 또 쉬어. 어? 요건가? 용의 거대한 알. 요건가요? 헐, 이건가 봐. 헐, 나 개잘 찾았음. 목표 달성 완. 개좋다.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아, 제발. 와! 뭐야? 어때, 원트? 어떤데, 어떤데? 자, 나는 루나리스 잡으러 갈까? 길 따라 쭉 내려가서 여기. 저거 루나 잡고 오늘 윈드디어도 잡자. 슈. 어머, 미안해요. 내가 발로 찼어요. 이런 곳에? 저기다, 그치? 슝.
가자. 비켜. 여기다. 아누비스가 대신 싸울 거니까. 와, 차! 미치신 거 아니야? 아누비스 공복이야! 와, 와! 깜짝이야! 왜 나한테 시비야? 둘이 놀아. 왜 나한테 시비야? 둘이 놀아. 오! 언니, 언니. 아! 오, 나이스. 대갈스. 어어어. 너 대갈스. 너 빡갈. 오호호호호호호호. 나대다가 괜히. <laughs> 뭘 꼬라봐. 이야. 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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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안 돼! 이런 개 같은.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아, 병. 공복이래. 오차!
이야! 우리 아누비스 배고파. 야, 좀만 힘내라. 아씨. 아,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어휴. 한 대만 더. 아, 제발 잡혀줘. 이거 그치, 잡혀야지. 야, 고맙다. 오씨, 고맙다. 후. 클. 해냈지, 해냈지. 휴. 얘랑 초판다. 수컷, 암컷 초판다. 어? 이거 두 개를 하면 신령사슴이 나오는데 얘랑 그 친구랑 라이버드랑 하면은 나온대. 나 라이버드 있잖아. 어? 잠깐만, 이게 가장 지금 할만한 거 아니냐? 일로와 임마. 자, 한번 가보자고. 초판다 어디서 초판다. 너 힘 좀 써야 되겠다. 어차.
화이팅. 희귀랑 장인기질이랑 성실함. 성실함을 랜덤으로 떠주길 바라야 되나? 성실한 라이버들을 데리고 오는 거 어때? 일단 내비 더 보자고요? 헐, 갑자기 졸라 재밌어졌어. 알 나왔다. 이게 이렇게 하면 신령사슴이거든? 이 신령사슴이 희귀도 붙어야 되고 장인기질도 붙어야 돼. 미친, 끝났다. 야, 너네 그만. 여기서 꺼져. 뭐지? 이렇게 깔쌈하게 붙었다고? 아니, 너 납치. 야, 근데 이 암컷이야, 수컷이야? <laughs> 잠깐만. 그거를 보지 못했다. 얘 암컷이요, 수컷이요? 암컷이에요. 얘는요? 아, 얘 수컷이에요, 마침. 아, 배연목장에 못 넣어? 아, 배연목장에 하나 빼야 돼. 못 빼야 돼? 아, 잠깐. 너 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너무 빨라. 아니야. 딱. 이거 그 다음에 계속 교배하면 하나는 랜덤으로 붙는 거야. 4개, 3개 중에 하나, 그러면 성실함이 하나 랜덤으로 붙으면 그냥 끝난 거잖아. 와, 대가리 빠개진다. 맵을 좀 넓히러 다녀와 볼까요? 아! 여기 밑에, 여기, 그래, 여기. 여기 가서 그것 좀 해오자. 그거. 꽃 따오자, 꽃. 날 태워라. 아, 진짜 개빠르다.
가서 막 꽃 따는 거 가지고 그거라 하진 않겠지? 범죄 행동이라고 하지 않겠지? 범죄 저지르는 거 뭔가 익숙하지 않단 말이지. 그냥 여기 오는 것만으로도 범행 중이구나. 아, 이 꽃을 따러 오고 싶었어. 근데 꽃이 생각보다 엄청 많진 않네요. 생각보다 몬스터도 그렇게 많은 것 같지도 않고. 이게 근데 금지구역 중에 가장 제법 금지구역이라 그런 거 아닐까? 금지구역도 엄청 많잖아. 야, 나 잡으러 온 거 같은데? 자경단 소총수? 너도 한번 뒤져봐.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이씨. 발각당하지 않은 거였어! 와! 아니, 계속 오는구나! 야! 도망가자! 오! 이렇게까지 쫓아온다고? 야, 너 거기서 그렇게 있으면 익사해. 에? 미친놈들 아니에요? 왜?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얘들아, 뭐 하는 짓이야. 왜 이렇게까지 쫓아오시는 건데요? 에? 아니, 얘들아 언제까지 올 건데? 진짜로. 오, <laughs> 얘들은 뭘 해도 되겠다. 집념이 장난이 아니네. 설마 여기까지 쫓아오는 거야? 우리 집에 개판이 되고 있어. 안 돼!
씨바꼬. 안 돼. <laughs> 안 돼. 이런 건지 몰랐잖아. 와, 나도 폭행이다. 죽었구만. 죽었구만요. 차라리 내가 죽으면 끝날까? 아, 뭐야? 케이크 벌써 끝났어, 얘들아? 아, 케이크 엄청 먹네, 진짜. 이거 왜 하다 말어? 똥쟁이, 이거. 저놈 새끼 봐라, 아주 그냥. 야, 임마, 너 빨리 가서 이거 해, 이거. 아니, 이거 하라고, 이거. 이거 해. 얘도 해야지. 얘는 왜 안 해? 뭐야, 어디가, 뭐 케이크는 만들기 싫다 이거야, 뭐야. 웃긴 거 아니야, 진짜로. 왜 안 해? 갑자기 기분 확 상했어, 나. 미친 거야? 반항해, 지금? 너한테 반항은 허락하지 않는다, 임마. 뭐? 내가 언제 중세 제약이라 그랬어? 조리냄비라고 했지. 아, 얜 또 왜 이러고 있어? 뭔데 도대체? 왜? What? 우유를 저렇게 싸는구나. 한 번 더 볼까? 봐봐요. 여기 갑자기 우유 뿅 하고 나와요. 갑자기? 갑자기 뿅? 갑자기 뿅? 뿅?
진카오. 자, 여러분, 대망의 10개의 아누비스 까는 시간입니다. 내 딱 목표는 이거야. 여기에 성실함 하나 더 붙는 거. 10개 안에 되겠나 싶긴 한다만 혹시 모르는 거니까. 아, 불량배 이러고 있네. 불량배는 뭐야? <laughs> 부실한 뼈 망했고. 아, 하나만 붙었네. 정신불안정 같은 게 붙으면 안 된다고. 아, 성실함 붙을 수 있잖아. 아, 안 되나. 안 됐어. 이거거든요? 희귀의 장인 기질 붙어. 그래서 이제 플러스 65%고 공격 35%인데, 아, 방어가 10 내려가는 대신 공격이 10이 올라가? 아, 나쁘지 않은데? 이거 갖고 다닐까? 이게 낫잖아. 그쵸? 괜찮은데? 이거 이제 농축시킬까? 근데 봐봐. 어차피 농축시키려면 말이에요. 총 32마리가 필요해요. 이걸 제외하고 하나, 둘, 그러니까 11개, 11개만 더 뽑는 거지. 아누비스를. 다음 시간에. 오늘 여기까지 끝.